노트북은 꺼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스마트폰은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노트북의 전원으로 스마트폰이 충전이 되고 있는데 이 기능을 안녕하세요, 현차장입니다. 오늘은 레노버 노트북의 Always-On 기능을 소개해드립니다. Always-On 기능은 노트북의 전원이 꺼져 있거나 절전 모드 상태여도 스마트폰과 같은 USB 장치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외부에서 노트북을 켜지 않고 배터리가 부족한 USB 장치들을 충전할 수 있어서 알아두면 참 좋은 기능입니다. 설정을 하려면 노트북 바이오스에 진입합니다. 바이오스 진입 방법을 모르신다면 해당 영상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왼쪽 메뉴에서 Configuration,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은 Always-On USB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Disabled 되어 있는 거를 Enabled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엔터, 그리고 에프십 버튼, 그리고 Yes, 엔터. C타입 USB 케이블로 스마트폰 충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트북이 꺼져 있어도 스마트폰이 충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레노버 밴티지 프로그램이 노트북에 설치되어 있으면 바이오스에 진입하지 않고 밴티지 프로그램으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 방법은 장치, 스마트 설정에서 전원, 아래쪽에 USB 전원 항상 공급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